흉터가 적게 남기 위해서는 일단 흉터 길이가 적어야 되죠. 내시경을 쓰면 흉터 길이가 적습니다. 두 번째로 그 절개창을 통해서 많은 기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조직이 마찰을 일으키면서 쓸리게 되는데요. 그런 것 자체가 많은 흉터를 유발하죠. 내시경 기구는 전반적으로 작아서 그 절개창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한다고 해도 조직에 많은 손상을 주지가 않을 겁니다. 그렇게 해서 깨끗하게 끝나면 사실은 대부분의 경우에 특별한 처치가 필요 없는 경우도 많지만, 우리가 조금 더 만전을 기하기 위해서 필요하면 흉터를 좀 줄일 수 있는 주사를 놓거나 레이저 치료를 하거나 또는 실리콘 겔 시트 같은 걸 붙여서 흉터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고, 그렇다면 아마 못 찾을지도 모릅니다.